네, 샬롬 반갑습니다. 네, 오늘 엔젤송이 뜯은 민들레를 가지고 이렇게 각종 양념을 해서 초고추장 양념을 했습니다. 초고추장은 시판 초고추장 넣고 감식초 또 여기 있네요. <laughs> 감식초, 개복숭아 액기스, 또 초고추장, 이렇게 시판 초고추장, 참기름을 넣어서 이렇게 무치고 통깨도 뿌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늘을 <laughs> 많이 갈았는데 임재송 오늘 좀 힘이 없어서 마늘 먹고 힘내려고 이렇게 무쳤습니다. 네, 주일날 너무 찬양 <laughs> 연습을 많이 했는지 힘이 들어서 제가 네, 또 지푸라기 같은 거는 좀 걷어낼게요. 예, 마늘을 많이 드시면 좋다고 하네요. 예, 마늘 항암 성분이 있어서 좋으니까 많이 드세요. 예, 면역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여기 들어가는 민들레가 뼈를 튼튼하게 해주고 면역을 키워준다고 하네요. 예, 맛있게 무쳤습니다. 지푸라기가 계속 보이는데 이 지푸라기도 좀 먹어도 될 것 같네요. 네, 이렇게 무친 거를 이렇게 국수에다가 <laughs> 수북하게 푸짐하게 얹어서 <laughs> 지푸라기 계속 나오는데 이렇게 수북하게 얹어서 또 식성대로 취향대로 이제 너무 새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감식초를 좀 더 넣으시고 그렇게 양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식초를 넣어도 또 사과식초도 또 더 넣으시면 더 <laughs> 맛있게 됩니다. 네, 밑에 양념이 밑에 많네요. 뒤적뒤적 이렇게 <laughs> 네, 이렇게 양념을 버무리셔서 이렇게 올리시면 됩니다. 올리셔서 같이 곁들여서 드시면 이거는 밥 반찬으로 하고 또 무친 것은 이렇게 같이 <laughs> 네, 먹으면서 가시에 이렇게 찔릴 것 같네요. 먹으면서 가시에 좀 찔릴 것 같은데 그래도 맛있게 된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국수는 참기름에 이렇게 밑간에서 비비시면 더 맛있을 것 같네요. 네, 이렇게 해서 완성했습니다. 네, 민들레 비빔국수 완성했습니다. 인제송도 처음 해봤는데 민들레 비빔국수 완성했습니다. 마늘 빻다가 지금 여기 마늘이 튀어서 따가운데, 네, 빨리 얼굴 <laughs> 헹궈야 되겠네요. 네, 모든 분들도 맛있는 식사 점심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네, 행복한 오후 지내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Thank you.